네, 반갑습니다. 떠먹여주는 세법의 떠세 박세준 세무사입니다. 오늘 야너두 회계 열다섯 번째 시간으로 오늘 비유동 부채 중에서 또 중요한 퇴직급여 충당 부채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저희 비유동 부채에서 저번 시간에 뭐 공부했어요? 중요한 사채 회계 처리 공부했죠. 그쵸? 그래서 기초가 없으신 분들은 사채도 되게 어려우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 비유동 부채 중에서요, 삼 번 퇴직급여 충당 부채를 공부합니다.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이제 세법까지 공부하시는 분들은 법인세에서 퇴직급여 충당부채랑요, 퇴직연금 충당부채가 나옵니다. 예, 요건 지금 저희가 공부할 건 아닌데 요런 것들을 지금 잘 가서 어, 세법 처리를 하시려면요, 오늘 공부하시는 게 바탕이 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되게 중요한 개념이니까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퇴직급여 충당부채도 충당부채, 충당부채, 충당부채 중 하나거든요. 충당부채 정의를 간략하게 보고 가야 됩니다. 먼저요, 미래의 지출 시기 또는 금액이 불확실해요. 그리고 과거 사건이나 거래의 결과로 현재 의무입니다. 그리고 삼 번 의무 이행으로 자원의 유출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원의 유출 가능성이 매우 높아야지 부채겠죠. 사 번 그리고 그 금액을 신뢰성이 추정이 가능한 겁니다. 비록 일 번 볼게요. 지출 시기나 일단 금액이 확실하진 않아요. 그럼 부채의 가능성이 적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번, 삼 번, 사 번의 요건이 충족이 되면 충당부채로 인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어, 충당부채를 공부할 때 같이 비교해서 공부해야 되는 개념이 있습니다. 우발자산이랑 우발부채인데 말 그대로 우발적인 거예요, 둘 다. 그래서 일단 둘 다 우발자산이든 우발부채든 자산이나 부채로 인식은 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 우발자산도 그래서 자산으로 인식하지는 않아요. 대신에 자원의 유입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경우에는 주석으로 기재합니다. 우발자산을. 자, 우발부채도 마찬가지로 부채로 인식하지 아니합니다. 대신에 자원이 유출된 가능성이 아주 낮지 않으면 그러면 주석으로 기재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요 개념을 잘 일단 정리를 하시고 충당부채랑 같이 비교해서 나오니까 정리를 잘 하시고요. 충당부채 종류가 예를 들어서 퇴직급여 충당부채 오늘 공부할 거고요. 그리고 판매보증 충당부채 오늘 공부 안 할 겁니다. 중급회계에서 하실 거예요. 하자보수 충당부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일단 우리는 중요한 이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오늘 공부할 겁니다. 자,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들어가기에 앞서서요. 자, 저희가 공부했던 대손회계 처리 기억나시죠? 저랑 공부하신 분들이 중요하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그 논리랑 완전히 똑같아요. 저희 그때 설정을 했고 또 실제 대손이 확정되면 대손충당금이랑 대손충당금이 상계를 하고 그게 더 초과됐다고 하면 더 비용 처리를 잡고 했던 거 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빨리 복습을 좀 할게요. 먼저 일단은 예상이 됐어요. 그쵸? 아직 확정이 된 게 아니에요, 대손이. 근데 예상을 했을 뿐인데 우리는 일단 비용 처리를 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리고 대신에 그거를 진짜로 지금 실제 발생한 게 아니니까 외상매출금 빼주지 않죠. 이때는. 그죠? 이때는 외상매출금 빼주지 않고 대손충당금을 잡았어요. 그쵸? 기억나시죠?
잡았고, 그리고 나서 실제로 이제 대손이 진짜 발생했어요. 파산이 돼서. 그러면 예를 들어서 십오만 원이다. 작년에 십만 원이었잖아요. 우리 예상한 게 십오만 원이 오만 원 더 지금 초과죠. 그쵸? 그래서 잡았던 대손 충당금 없애고 오만 원을 더 비용 처리 받고, 이때 외상매출금은 진짜 없애주는 거잖아요. 그죠? 요거랑 지금 논리가 같아요. 그래서 없애주면서 더 잡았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비용 처리가 십오만 원 더 됐죠. 이해 가시죠? 전체 된 게. 그쵸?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저희가 대손 추정률 곱해서 기말 대손 충당금이 되게 되면 됐어요. 근데 이게 첫 해다. 만약에 첫 해라고 지금 가정을 하면 사만 원을 그냥 잡으면 되죠. 첫 해니까 뭐 없잖아요. 그래서 대손 충당금 잡고 비용 처리를 했어요. 그죠? 근데 만약 이천이십 년에 또 해야 된다. 그래서 또 이제 대손 추정률을 추정을 해보니까 이때는 십만 원이 됐어요. 그럼 십만 원이 그냥 되면 되는 거죠. 이때 에프오 새로 고침이라고 했잖아요. 무조건 십만 원이면 되는 거예요. 금액이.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작년에 사만 원 잡아놨으니까, 그쵸? 십만 원이면은 만들려면 육만 원만 더 지금 추가로 설정을 하면 되는 거예요. 기억나시죠? 그래서 요 금액으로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손충당금 설정액, 설정액이 뭐예요? 매년 말에 하는 거죠. 매년 말. 매년 말에 설정하는 금액인데 이 금액은 자, 기말 대손충당금 아까 같은 경우에 십만 원이었죠? 음, 십만 원 중에서 설정 전 대손충당금, 그죠? 그 전에 설정 전 대손충당금을 구하고 그 구한 금액에서 나머지만을 설정을 하면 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 금, 그림을 가지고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기억나시죠? 설정을 하고 대손이 발생했고 회수가 되고 다시 설정을 하는 거. 그래서 이렇게 엑스 이 년에는 이 과정을 거친다. 되게 중요해요. 이거 진짜 회계에서 중요한 겁니다. 그쵸? 만약에 아니면 제가 카드 띄워놓을 테니까 꼭 듣고 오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퇴직급여 충당부채도 지금 이 논리로 가는 겁니다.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회계 말에는 자 이제 퇴충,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보통 퇴충이라고 해요. 퇴충 설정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퇴충을 예상을 하는 거예요. 퇴직금 추계액이 이백만 원이다 라고 예상을 하는 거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예상가예요. 예상가. 예상금액. 즉 퇴직급여, 퇴직금 추계액이라는 게 임직원이 전원 퇴사하면 나갈 퇴직급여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기, 그 금액을 추정을 한 다음에 그걸 잡는 겁니다. 퇴직급여 충당부채로. 그죠? 아직 확실친 않아요. 아까 퇴직급여 충당부채 할 때, 충당부채 할 때 정의에서 일 번이 뭐였어요? 지출식이나 금액이 불확실하다 그랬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거를 일단 퇴직급여 충당부채로 잡고 퇴직급여 처리하는 겁니다. 비용 처리해요. 그리고 자 이제 실제로 직원이 퇴사했어요. 이거 마찬가지로 대손충당금 실제 지금 발생한 거죠. 실제 발생. 그죠? 그래서 이때 실제 발생했을 때는 이미 작년에 회계연도 말에 잡아놨죠. 퇴직급여 충당부채로. 이해 가시죠? 그래서 요거를 처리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십만 원이 발생이 됐다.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이제 돈이 나가잖아요. 현금. 그죠? 이십만 원이 나가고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이십만 원 지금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없애주면 되는 거죠. 잡았던 걸. 이해 가세요? 그쵸? 그리고 현금 이제 뒤에서 퇴직연금제도랑 이제 비교할 건데 일단 이거 필기하셔야 되는 게 지금 사내 지출이에요. 사내 지출.
지금 뒤에랑 비교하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일단 먼저 써놓으세요. 이건 뒤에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내 지출이에요. 자, 그래서 일단은 예상됐을 때 먼저 비용 처리를 받고요. 퇴직급여 충당부채라고 일단 잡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퇴사하면 이제 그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잡아놓은 그 한도 내에서 없애주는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마찬가지 대손충당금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설정액이 당기말 퇴직급여 추계액이 되는 겁니다. 퇴직금 추계액이 기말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되면 되는 거예요. 이것도 에프오 새로 고침이죠. 제가 계속 얘기하죠. 에프오 새로 고침을 통해서 이 금액으로만 만들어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설정 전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빼주면 이게 지금 전체 설정액이 되는 거겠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백오십만 원이다. 예를 들어서 이엑스 예를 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백오십만 원도 잡아야 돼. 이천이십 년도에. 그럼 아까 앞에 얘에서 얼마 남았어요? 설정 전 퇴직급여가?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백팔십만 원 남았죠. 이해 가세요? 이백만 원 중에서 작년에 이백만 원 지금 잡아놨었는데 얼마 나갔어요? 퇴직금이. 그쵸? 이십만 원 나갔죠. 지금 그걸 퇴직급여 충당부채로 상계 처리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팔십만 원만 지금 설정 전 퇴직급여 충당부채로 남아있죠. 그래서 이백오십만 원을 다시 잡으려면 칠십만 원을 더 설정하면 되죠. 그래서 퇴직급여 충당부채 칠십만 원 하고 퇴직급여 칠십만 원 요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대손충당금이랑 똑같아요. 자, 그래서, 어, 실제 직원 퇴직 요거는 제가 한번 전 저번 시간에 예수금 한번 제가 복습하려고 만든 건데, 어, 이십만 원도 이, 이 사람 입장에서 이제 퇴직 소득이죠. 그러면 이 사람도 이제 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지방소득세랑. 그래서 그걸 예수금으로 한번 해본 거예요. 이천이십 년에 퇴사를 했습니다. 이십만 원이 발생했는데 퇴직소득세가 이만 원 발생했다고 볼게요. 소득세랑 지방소득세랑 합쳐서. 자, 그럼 이만 원을 어쨌든 어떻게 해요? 덜 줘야겠죠. 그쵸? 원천징수하는 거잖아요. 원천 징수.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십팔만 원만 줘야겠죠. 이십만 원 일단 나가고요. 그죠? 똑같이 이 퇴충 이백만 원 중에서 이십만 원을 지금 상계 처리하고 없애버리고 십팔만 원만 나가야겠죠. 그죠? 왜냐면 이만 원은 예수금으로 해서 원천징수를 했다가 나중에 내는 거잖아요. 나중에. 나중에 회사가. 그죠? 어, 한번 제가 복습한 겁니다. 저번 시간 예수금을. 자, 그래서 오, 지금까지 공부한 게 뭐냐면 제가 아까 필기하라고 했던 게 기억나세요? 사내 지출이라고 사내 지출이에요. 사내 지출 지금까지 공부한 건. 무슨 말이냐? 그 금액이 퇴직금이 이제 퇴사, 직원이 퇴사를 하면 회사에서 지급을 하는 거예요. 어, 그게 당연한 거냐, 하지 않냐고 생각하실 텐데 그게 아니고요. 요즘은요, 세법 때문에 퇴직금을요, 미리 회사가 이런 금융기관에, 에, 적립을 해놔야 됩니다. 그게 퇴직연금제도예요. 퇴직연금제도. 이것 때문에 지금 복잡한 거예요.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종업원이 퇴직금 재원 안전하게 확보하기 위해서예요. 만약에 회사가 그냥 퇴직금을 지급하겠다고 이렇게 적립하는 형태가 아니고 아까처럼 그냥 그렇게 하면 만약에 회사가 망하면요. 회사가 망하면 직원이 퇴직금을 받지 못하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예, 세법에서는 만약에 이렇게 사내 그냥 지, 지급 이렇게 돼버리면 에, 비용 처리를 못 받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조건 연금 제도를 통해서 외부로 적립하게 해놨어요. 외부 적립. 그래서 적금식으로 직원들의 퇴직금을 적립해 놓는 거예요. 은행이나 아니면 증권사 이런 금융기관을 통해서. 그러면 외부에 적립을 해놨으니까 그 외부에 적립된 금액은 이제 못 건들거든요. 이제 직원들이 진짜로 이렇게 퇴사를 해야 돼요. 퇴사 시. 이렇게 요 두 가지 제도에 의해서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직원들은 지금 이렇게 회사가 망하면 직원 퇴직금을 받지 못할 가능성이 적겠죠. 그쵸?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종업원 퇴직금 재원을 안전하게 확보하기 위해서 요렇게 해야 됩니다. 요렇게 해야 세법에서 이 비용을 인정을 해줘요. 아무리 회계에서 비용 처리해봤자 세법에서 부인되면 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제도가 있는 게 지금 요런 종업원 퇴직금 재원을 안전하게 확보하기 위해서다. 그 두 가지가 디비형이고 디씨형이다. 요게 지금 중요한 거예요. 두 가지가 어떻게 지금 처리를 하는지. 자, 그래서 일단 디비형이 뭐냐면요. 확정급여형이라고 해요. 실무에서 디비형이라고 합니다. 바로 요거는 이 적립하잖아요. 여기 외부에 외부 적립금이 회사 소유예요. 회사의 책임입니다. 그리고 그 퇴직연금 적립금도 회사 소유고요. 그리고 이, 이 외부 적립을 하면 이 금융기관들이 뭘 하냐면 이걸 가지고 이제 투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 수익이 나면 자기들이 수수료를 먹고 분배를 하는 겁니다. 물론 손실이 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 운용에 관한 위험과 책임도 회사에 귀속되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만약에 이익이 되면은 회사 거고요. 만약에 손실이 나도 회사 거예요. 요게 디비형입니다. 이해 가시죠? 그래 디씨형은요. 이렇게 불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회사의 책임은 소멸돼요. 그냥 회사는 이제 끝난 거예요. 불입만 해주면. 그리고 나머지 그 불입 금액이 이 종업원 소유 겁니다. 이 외부 적립한 금액이. 그래서 디씨형은 이 종업원 거예요. 이것들이. 그래서 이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종업원의 책임인 거예요. 종업원의 책임. 그래서 디씨형은 자, 종업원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지만 어쨌든 회사는 그냥 불입함으로써 회사의 책임이 소멸이 되는 겁니다. 이해 가세요? 디비형일 수도 있고 디씨형일 수도 있는데 디씨형이 회계 처리가 편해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은 디씨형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자, 그래서 보면요. 디씨형을 먼저 볼게요. 이게 간략하기 때문에 요거 빨리 보고 디비형 들어갈게요. 종업원의 소유라고 해서 종업원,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지금 이 디씨형 확정 기여형이라고 돼 있죠. 그죠? 그래서 회사가 불입을 하잖아요. 이렇게 금융기관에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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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불입을 하는 거예요. 미리미리. 아직 퇴직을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외부로. 다시 한번 볼게요. 외부에 적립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연금 불입 시에요. 이제 현금이 나갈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이렇게 그냥 퇴직급여 비용 처리하면 끝입니다. 비용 처리 그냥 불입할 때, 퇴직할 때 아니고 퇴직이랑 상관없이 그냥 불입할 때, 불입할 때 비용 처리 받고 끝나요.
그냥 끝입니다. 회계처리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더 이상 책임이 없기 때문에 더 이상 회계처리 우리는 할 게 없어요. 그래서 간단하죠. 그렇기 때문에 디씨형이면 그냥 이렇게 불입하는 그 금액을 비용 처리하고 끝나는 거예요. 그죠? 예. 근데 음, 디비형은요, 급여형이라고 했죠. 요건 이제 회사 소유예요. 디씨형은 되게 간단했어요. 회사기 때문에 요게 지금 복잡한 거예요. 복잡. 음. 그래서 작은 회사에서는 잘 안 합니다. 디비는. 예. 그래서 보면 요렇게 네 단계로 나눠서 지금 봐야 되는데 그림으로 보기 앞서서 먼저 좀 정리 좀 할게요. 퇴직연금 똑같 불입하잖아요. 외부 불입하는 거거든요. 지금 외부 적립. 외부 적립을 하면 지금 이건 회사 거라 그랬죠. 그래서 퇴직연금 운용자산이란 걸 합니다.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넣었다. 그러면 연금 운용자산이라고 해서 자산을 잡아요. 왜냐면 회사 거잖아요. 그죠? 예, 회사 거고 예를 들어서 수익이 발생했어요. 이제 막 금융기관이 그걸 투자하고 해가지고 수익이 발생했으면 만약에 앞에서 디씨형, 즉 확정기여형이었으면 그 누구 거예요? 종업원 거죠. 디씨는 종업원 거예요. 그렇죠? 지금 앞에서 봤던 종업원 거기 때문에 어차피 그건 회사 게 아니기 때문에 회사가 회계 처리할 게 없습니다. 회계 처리 X. 그런데요, 이 디비형은요, 퇴직연금이 발생했으면 수익이 발생하면 누구 거예요? 회사 거죠. 그렇기 때문에 회계 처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퇴직연금 운용자산이라고 삼만 원을, 예를 들어 삼만 원이에요. 어, 그리고 수익으로 잡습니다. 이해 가세요? 왜냐면 이건 다 회사 책임이잖아요. 회사 소유입니다. 그래서 이 수익도 회사 거예요. 그쵸? 이 운용자산을 잡아줘야겠죠. 이해 가시죠? 이것도 자산이죠? 똑같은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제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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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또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설정해야 돼요. 아까 사내 지출 기억나시죠? 퇴직급여 충당부채 설정이랑 똑같은 거예요. 음, 그래서 만약에 오백만 원이다. 그러면 이렇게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잡아주고요. 그리고 퇴직급여를 비용처리 일단 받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아까 사내 지출이랑 똑같아요. 그냥 이런 에, 외부 적립 말고 그냥 사내에서 주는 그 기준으로 했을 때 퇴직급여 충당부채 받잖아요. 지금 대손충당금이랑 똑같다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퇴직금 지급할 때요. 마찬가지로 퇴직급여 충당부채 일단 없애고요. 그죠? 왜냐면 미리 돼, 미리 비용 처리 받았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운용자산 그 외부에서 적립한 게 팔십만 원이라면 팔십만 원 없애주고요. 그리고 만약에 팔십만 원 말고 나머지 이십만 원은 회사에서 적립, 아, 지급했다고 하면 그거 이제 현금 처리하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요건 이제 예를 든 거예요. 예를 든 거. 만약에 외부에서 백 퍼센트 줬다고 하면 그냥 퇴직연금 운용자산 백만 원 하면 되겠죠. 이해 가세요? 예. 그래서 요게 짬뽕이 된 겁니다. 사내 지출이랑. 음. 그래서 볼게요. 재무상태표 어떻게 써져 있냐면요. 퇴직급여 충당부채 일단 오백만 원. 즉 우리는, 어, 미래 지출 시기와 아까 지금 충당부채 개정 정의 보고 있는 거예요. 금액은 불확실해요.
그러나 일단은 자원의 유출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쵸? 신뢰성 있게 추정할 수 있고, 이 번, 삼 번, 사 번 아까 요건 다 기억나시죠? 그렇게 됐기 때문에 지금 충당부채를 하는 건데, 대신에 우리가 적립해 놓은 게 있잖아요. 백삼만 원. 이해가세요? 이거 왜 백삼만 원이에요? 일단 우리가 불입한 게 얼마였어요? 백만 원이었죠. 그리고 수익으로 삼만 원이 생겼어요. 그쵸? 예, 그래서 퇴직연금 운용 자산이기 때문에 요건 빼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삼백구십칠만 원이 순액이 있는 거예요. 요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해 가시죠? 지금 디비형하고 있어요. 계속 비교를 해야 되는 게 디씨형은 그냥 불입할 때 비용 처리하고 끝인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간단해요. 그쵸? 이건 되게 간단하죠. 예. 그래서 요렇게 재무상태표 요렇게 처리를 해야 되고요. 자, 회사의 책임, 회사의 소유, 회사의 귀속이기 때문에 자, 요 그림으로 보겠습니다. 지금 디비형, 지금 급여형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불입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쵸. 자산으로 잡아야 돼요. 퇴직연금 운용자산 자본으로 잡고요. 그리고 수익이 발생했어도 그것도 자산으로 잡아야 됩니다. 만약에 손실이 발생했으면 자산을 빼고 비용 처리해야겠죠. 아시겠죠? 그리고 이 값은 매년 똑같이 아까처럼 매년 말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이다. 그럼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오백만 원 설정을 해야 됩니다. 이게 지금 아까 대손충당금이랑 똑같다 그랬잖아요. 대손 충당금 회계처리랑, 그죠? 아. 그리고 자, 이렇게 했는데 이제 진짜 이 직원들이 퇴사했어요. 그죠? 퇴사하면 이 외부에서 이제 주는 금액도 있고 우리 회사에서 주는 금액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러면 일단은 퇴직급여 충당부채 전체 금액을 일단 없애주고, 그리고 자, 만약에 외부에서 나간 게 팔십만 원이다. 외부, 즉 이 금융기관 우리가 적립해놨던 거에서 지금 나가는 게 이 팔십만 원이다. 그럼 퇴직연금 운용자산 팔십만 원 없애주고, 현금 만약 이십만 원 회사에서 나갔어요. 이 그림은 없는데 회사에서 지금 지출, 회사 그냥 돈으로 지출이 됐다. 그럼 현금으로 이십만 원 처리를 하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자, 그래서 요렇게 처리하면 일단 오늘 공부할 건 끝난 겁니다. 그래서 일단 쉬운 디씨형 그리고 디비형 요거는 지금 뭐예요? 외부 적립이에요. 그죠? 그리고 아까 맨 처음에 배웠던 거 뭐였어요? 사내 지출. 그죠? 그런 거는 디씨형이나 디비형 그런 게 없고 그냥 사내 지출. 일단은 일단은 요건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잡아주는 거였고, 그쵸? 대충. 마찬가지로 디비도 지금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잡아줘야죠. 디씨는 그냥 불입할 때 불입 시 비용 처리하고 끝나는 거예요. 네, 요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잘 개념을 잘 정리하시고요. 아, 세법에서 공부하실 분들은 거기서부터 이제 깊은 개념들이 나옵니다. 그럼 요게 흔들리지 않으실 거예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떠먹이는 세법의 떠세 박세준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